여호와여, 내가 전심으로 부르짖었사오니 내게 응답하소서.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키리이다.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지키리이다. 내가 날이 밝기 전에 부르짖으며 주의 말씀을 바랐사오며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내가 새벽녘에 눈을 떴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내 소리를 들으소서. 여호와여, 주의 규례들을 따라 나를 살리소서. 악을 따르는 자들이 가까이 왔사오니 그들은 주의 법에서 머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가까이 계시오니 주의 모든 계명들은 진리니이다. 내가 전부터 주의 증거들을 알고 있었으므로 주께서 영원히 세우신 것인 줄을 알았나이다. 디트리히 본회퍼는 이른 아침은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교회에 속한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초창기부터 그리스도인들은 하루의 첫 말과 첫 생각, 첫 침묵의 순간을 창조의 주님께 드리도록 서로 권면했습니다. 본문은 말씀을 쫓아 사는 삶의 어느 하루를 슬쩍 들여다보게 해 줍니다. 주인공은 날이 밝기 전에 일어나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고 늦은 밤까지 그 약속을 묵상합니다. 백육십 절에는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하루 일곱 번씩 주를 찬양하나이다 라는 고백도 등장합니다. 숱한 수도원 규범들은 이를 문자적으로 쫓아 하루에 일곱 차례씩 기도하고 말씀을 읽습니다. 하지만 일곱이라는 숫자는 완전함이나 총체성을 상징합니다. 따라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는 것을 가장 높은 우선순위에 두고 시간을 써야 한다는 의미로 보아야 합니다. 다른 일들에 밀리고 눌리게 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오 주여, 매일 아침 하늘을 밝히며 태양이 떠오르듯 우리로 하나 되어 당신께 마음을 드리나이다. 하늘의 주인이신 성부, 성자, 성령을 찬양하나이다. 우리 하나 되어 찬양하며 찬미하나이다. 오 주여.
주님, 시인이 기도를 마치자마자 곧바로 계획을 세워서 점점 더 자주 주님의 말씀을 읽기 시작했음을 봅니다. 너무 비현실적이어서 실행이 어렵거나 너무 느슨해서 별 변화가 없는 계획을 세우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나의 삶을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